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 그 많은 분들이 굉장히 요즘에 굉장히 많이 찾고 있어요. 왜냐, 이 타이어 미쉐린타이어 크로스 클라이메이트 2155517 하나 둘 셋 넷 4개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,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시기에 왜 많이 찾으시냐면 윈터 타이어를 좀 대체를 한다 하여서 크로스 클라이메이트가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. 약간 이렇게 V 패턴으로 나와가지고 윈터 기능이 있다 하여서 지금 이 시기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들 찾고 있는데, 오늘 운 좋게 이렇게 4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제가 다 놓고 말씀드리지만 8, 90% 정도 남았다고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 일부러 레작스를 바르지 않았어요. 뭐 날도 춥고 <laughs> 그렇겠지만 아무튼 레작스를 바르지 않아도 이렇게 잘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어디 편만 모지거나 그런 것도 아닙니다. 타이어 <clears throat> 보면은 크로스 클라이메이트 있죠. 일명 CC 미쉐린 씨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2155517, 그 다음에 21년 13번째 주, 그 다음에 또 반갑고요, 아저씨. 그 다음에 이거는 19년 22번째 주 거네요. 그 다음에 또 요새 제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허리가 좀 나갔네요. 19년 22번째 주 미쉐린 씨 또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지막 이 친구 여기 보시면은 어디 갔냐, 21년 13번째 주 거네요. 타이어 지금 현재 215 55 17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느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모르겠네요. 요거 개당 5만원 해서 한 대분에 20만원에 판매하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서두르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